예, 오늘 이 읽으신 말씀은 사실 예수님께서 그 감람산 종말론 강의를 하시고 어, 이제 마지막에 하나님을 대면했을 때 하나님 나라에서 그 의인들과 죄인들이 당혹해하는 그 하나님의 그 줄 세우기에 너무 놀라는 장면이에요. 어, 그러면서 천국이라고 하는 것이 많은 사람들을 놀랍게 하는 곳이겠구나. 내가 기대했던 거하고는 다른 일이 벌어지는 것이. 그래서 surprising이라고 어떤 분이 얘기하셨는데 올라갔더니만 어, 당연히 올 줄 알았던 우리 장로님, 목사님은 안 오시고 저 인간 당연히 안 올 줄 알았는데 와 있는 곳이 천국이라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어, 천국의 역설입니다. 사실은. 이걸 예수님께서 참 많은 말씀하셨는데 에, 사실 저는 이제 중삼 때 저희 아버님이 돌아가시면서 저희 형수님이 저를 전도하셨을 때 제가 그 아주 그 공-, 극한 공포심을 갖고 교회를 나가게 됐고, 그러면서 이제 그 학생부, 고등부를 이렇게 강릉에 있는 작은 교회에서 섬기면서 삼 년 동안 그 계속 머리를 떠올랐던 그 두 가지의 가장 궁금했던 게 뭐냐면은 하나가, 아, 내가 구원을 받았는가, 내가 구원 받았는가, 이게 제일 삼 년 동안 고심이었고, 어, 또 한 가지는, 어, 천국에 만일에 내가 간다면 그 어떤 사람들을 뽑을까, 하나님께서 어떤 조건들이 있어야 천국에 들어가는가. 이 두 가지는 같은 말이면서도 다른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것을 너무 고민을 많이 했고, 이게 이제 신학교를 가게 됐고, 그리고 신학교에 가서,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어떤 마지막에 강의를 하라 그러면은 구원론 강의를 한다 그랬잖아요. 그게 그때의 그 궁금증과 그때의 그 공포심에, 어, 그게 이제 거기에 대한 결론인데, 아, 어떻게 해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가? 이게 이제 죽음의 문제이기도 하고 내세의 문제이기도 해요. 어, 그리고 지난주에 이제 그, 어, 참 어떻게 슬픈 일인데, 그 제가 그래도 이제 좀 좋아한다고 생각하는 분들 이제 두 분이 돌아가셨어요. 한 분이 이제 그 엔니오 모리꼬네라고, 저는 그분을 그 우리가 이십 세기의 모차르트라고도 하고, 어, 이분의 그 곡들은 저는 제가 어떤 마음까지냐면, 뭐 이런 얘기하면 그렇습니다만, 제가 죽었을 때 나중에 장례식장에서 이거 미션의 음악을 좀 틀어줬으면 좋겠다라고 할 정도로, 저는 이게 자기 전에 그 음악을 들으면서 잔 때가 참 많아요. 왜 그러냐면은 그 엔니오 모리꼬네 그 곡을 들으면 사람이 이게 참 뭔가 이게 내가 천국으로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근데 이분의 모든 그 영화 음악들이 이게 뭐 시네마 천국, 천국의 나날들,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그 내세에 대한 그런 영원한 것에 대한 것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이분이 이제 구십일 세로 돌아가셨다는데, 에, 이분은 천국 가셨을까? 또 하나님이 그분을 받았을까? 그 궁금해요.
예, 또 한 분은 그 엊그저께 좀 비명으로 돌아가신 그 박원순 시장님인데, 사실 제가 정치인 중에 같이 밥을 먹은 사람은 딱 두 사람밖에 없어요. 그리고 안다고 하는 사람이라고는 두 분밖에 없는데, 한 분이 그 김종인 비대위원장님이라고, 그분은 제가 미국에 샌프란시스코 있을 때 거기서 그 이제 샌프란시스코 그 기독인 실업회 그 이제 지도 목사를 잠깐 했어요. 그때 거기 이제 맡았던 그분 그 회장님하고 아마 김종인 그분하고 이제 같은 학교 동기신가. 그래서 이제 식사하시자 그래서 한번 식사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 근데 그분은 저를 기억 못할 거예요. 그런 분이 한 분 계시고, 이 박원순 시장님은 사실은 어, 옛날 새사랑교회에서 오셔서도 강의도 하시고, 그리고 그 탈북자 학교를 같이 돕는 일을 저랑 또 같이 했었고, 그래서 에, 유일하게 저를 알아볼 수 있는 정치인이라고 하는 것은 그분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분이 시장 되시기 전에 에, 제가 그 박사 논문을 이제 책으로 낼 때가 있었는데 그 책에 추천의 글을 써주셨어요, 그분이. 그러니까 이제 그런 인연이 있는 거죠, 개인적으로는. 참 좋은 분이셨는데 시장이 되고 나서부터는 이제 제가 만날 수도 없고 또 만나서도 안 된다고 생각하고 그냥 지켜만 보고 있는데, 또 이렇게 인생을 또 마무리하는 걸 보면서 너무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이 아파요. 굉장히 가슴이 아프고, 그분이 뭐 어떤 또 뭐 불미한 일을 하시든지 간에 인간의 죽음 앞에서는 참 가슴이 아픈 일인데, 이분은 그러면 하나님께서 받으셨을까? 아, 또 어, 어떻게 되셨을까? 이런 그 것들. 아, 그리고 찬송가 중에서도 이 천국의 주제들이 저는 참 좋아요. 이게 천국 가는 그런 찬송들이 저는 참 기본적으로 좋은데, 왜 이렇게 아, 이 예수님께서 이 천국에 대한 얘기, 그러니까 예수님의 복음의 모든 말씀, 오늘 제가 그 하나님 나라 시리즈를 마무리하는 거예요. 지금 마무리하는 건데, 어, 예수님은 왜 모든 것을 왜 천국이라는 걸로 표현하셔서 거기에서 모든 가르침을 펼치셨는가? 그리고 이 천국에 들어간다는 얘기도 하셨고, 또 이 천국이 우리에게 임해서 이 땅에서 그 천국의 삶을 살아야 된다는 두 가지 말씀을 다 하셨는가? 그래서 어, 제가 오늘 이번 주에 한 주 내내 성경을 보면서 이걸 좀 찾아봤어요. 제가 어떻게 보면 중삼 때 에, 그 고민했던 것들을 한번 답을 한번 찾아보려고, 어, 도대체 천국에 들어갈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가 예수님이 말씀하신 걸 좀 다 찾아봤어요. 다 찾아봤어요. 어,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천국에 들어갈 사람들이라고 얘기했던 부분들을 쭉 했어요. 그러니까 저희는 그렇죠. 천국이란 것은 예수 믿으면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그 예수 믿고 또 우리는 부족하기 때문에 예수 믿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 힘입어서 우리는 천국에 들어가요. 그러니까 누구도 다 들어갈 수 없죠. 근데 우리가 제가 우리 박 시장님도 참 안타까운 게 뭐냐면은 모르겠어요. 그런 분들은 죽음으로서밖에는 자기의 그 명예를 덮을 방법이 없다고 생각해요. 이해는 합니다. 이해는 하는데 제가 지난주에 우리가 불의한 청지기 말씀을 드렸지만 그 불의한 청지기 비유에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알려준 기독교의 아주 중요한 인생관이 뭐냐면 어, 사람은 죄인의 관점에서 의인을 생각해야지 의인의 관점에서 죄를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여러분이나 저나 다 죄적인 관점, 정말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죄인이라고 하는 관점을 인정하고 들어가서 봐야 인생을 살아야지, 의인의 관점에서 죄를 자꾸 생각하면 결국은 자기를 죽이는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남을 비난할 수밖에 없어요. 그 사람은 누구나 다 죄인이에요. 그 죄적인 관점인데 그나마 거기서 우리가 아둥바둥 의를 향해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그러니까 불의한 청지기는 그걸 본 거예요. 나, 나 죄인이야. 나는 죄인이고 그냥 욕먹을 죄인이라는 걸 깔고 가야 살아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살아갈 수 있어요. 그리고 명예보다 더 중요한 건 살려고 하는 의지가 제일 중요한 가치예요. 사람은 사람이에요. 여러분, 지난번에 우리 김영자 권사님이 그 올렸던 그 구로구에 사는 아이인가요? 그 글. 그게 살고 싶겠어요? 술주정의 부모님의 뭐 알코올 뭐 해서 그 가정에서 살고 싶겠냐고요. 그런데 그 상황에서도 살려고 하는 거, 그게 하나님이 보실 때 가장 아름다운 거라니까요. 명예보다도 더 아름다운 게 살려고 하는 의지예요. 죄인이어도 살아야 되고, 가난해도 살아야 되고, 우울해도 살아야 되고, 고통스러워도 살아내야 되는 거예요. 살아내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 예수님께서 아, 이, 그, 그, 그러니까 우리는 천국을 모두가 다 죄인이지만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에 의해서 가요. 하나님의, 주님 의지에서 가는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복음서에서 누가 천국에 들어가는가 하나씩 하나씩 얘기한 게 있어요. 그 얘기한 게 여러 개가 있지만 오늘 몇 가지만 말씀을 간단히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첫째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예수님 말씀이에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born again 하지 않으면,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 천국을 볼 줄도 모르고 들어갈 수도 없다.
아, 이 말은 아주 쉽게 설명하면 이게 아주 신학적으로 복잡한 말이에요. 물은 무슨 뜻이냐, 성령은 무슨 뜻이냐, 거듭남은 무슨 뜻이냐, 말이 많지만 다 접고 아주 간단하게 말하면 돌이킬 줄 아는 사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이다. 사람이 돌이킬 줄 아는 사람, 이게 메타노이아, 다시 말해서 고집스럽게 자기의 것을 붙잡고 아둥바둥하면서 자기의 약점을 인정하면서 터닝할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이 천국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천국에 맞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 다시 말해서 영적인 존재에 눈을 뜬 사람이죠. 눈을 뜨고 아, 여기에 내가 보화와 진주를 갖다 바칠 수 있겠구나 라고 터닝한 사람, 돌이킬 줄 아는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적합한 사람이다. 첫 번째 예수님. 저와 여러분은 거듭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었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죠. 두 번째 예수님 얘기하신 게 뭐냐면은, 이게 여러 번 얘기하셨는데 이게 뭐냐면 아주 여러 번 강조하신 건데, 천국은 어린아이와 같아야 돼. 어린아이와 같이 낮아져야 돼. 어린아이와 같이 낮춰야 돼. 천국은 이 어린아이의 것이야 라고 여러 번 얘기하셨거든요. 이건 무슨 말일까? 도대체 왜 예수님은 천국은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않으면 들어갈 수 없다라고 얘기하셨을까? 어린아이 하면 여러 가지 우리가 생각들 할 수 있는 게 많아요. 어, 뭐 순진하다, 착하다 이렇게도 말하지만 그런 얘기하면 애들 키우는 엄마들은 말도 안 된다고 그래요. 애들이 뭐가 순진해요? 알 거 다 알고, 에? 얼마나 고집스럽고 얼마나 욕심 많고 질투 많고 그렇게 말하는데, 예수님이 말씀하신 어린아이의 핵심은 단 겸손함입니다. 그 다음에 순진함이에요. 그 다음에 하나밖에 모르는. 그래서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고 자기를 겸손하게 낮출 줄 모르는 사람은 절대로 천국에서는 받아들여질 수 없다. 이제 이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조건을 얘기하지만 거꾸로 생각해 보셔야 돼요, 사실은. 그러니까 거듭난 사람이 천국의 생활을 할 줄 안다는 거고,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이 이 땅에서 천국의 생활을 할 수 있다라는 뜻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이제 조금 더 쉽게 말하면은 이게 바보 같은 사람인 거죠. 바보 같은 사람. 아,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와 여러분은 세상에서 되게 똑똑한 사람처럼 어, 얘기할지 몰라도 기본적으로 세상 사람들보다 훨씬 더 바보 같은 분들이세요.
그러니까 그걸 믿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믿고 돌아섰다고 하는 거. 그리고 어린아이 같이 자기를 낮추고 어, 그래도 순진하다는 거. 이게 천국의 사람들이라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예수님이 얘기하신 게 어, 뭐냐면은 이거예요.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그러니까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들이라야 된다. 이게 무슨 말이겠어요? 어, 주, 그, 여기에 반대로 못 들어가는 사람이 나와요. 어떤 사람들이냐면은, 어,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했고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일을 했습니다. 왜 우리를 이렇게 내치십니까? 근데 이 사람은 내쳤어요. 예수님 말씀하시는 게 하나님의 나라는 말로만 주여 주여 하는 자다. 이게 뭐냐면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해서 자기를 합리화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의 이름을 빌어서 자기의 뜻을 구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안 되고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들이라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어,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하는 거, 그래서 말 잘하는 거, 이거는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 이게 세 번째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이렇게 예수님의 복음서에 보면 천국이 누구 거냐? 심령이 가난한 자. 예, 심령이 가난, 마음이 가난한 자. 그러니까 이걸 자세히 묵상해 보면은 하나님의 나라는 마음에 너무 목마름이 있어가지고 하나님 나라에 갈증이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 그리고 이게 마음이 가난해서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은 들어올 게 너무 많은 거예요. 마음이 풍요로운 사람은 예를 들면 행복하고 마음이 평안하고 마음이 만족스럽고 이러면 들어올 게 없는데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들어올 게 많아요. 이런 사람들한테 복음을 쏟아 넣어주면 복음이 그냥 들어가요. 어린아이처럼. 이게 심령이 가난한 자는 그래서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마음이 가난한. 그리고 여기에서 예수님 하나 더 말씀하신 다섯 번째가 어, 의를 위해서 박해를 받는 자가 천국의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세요. 의를 위해서 박해받는 자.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공의로움을 위해서 일을 하는데 욕을 먹는 사람. 여기서 한 가지 <laughs> 그, 어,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어요. 이게 뭐냐면 어, 지금 이제 코로나 때문에 그 정부에서 교회 함부로 하지 마, 예배만 드리고 집에 가 이러잖아요, 지금. 근데 거기에 이제 교회들이 이제 뿔이 났어요. 화가 났어요. 그래갖고 막 서명도 하고 말이죠. 막 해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그 받아들일 수 있는 게 하나 있고 받아들일 수 없는 게 하나 있어요. 뭐냐면 역차별 아닙니까? 아, 왜 우리 교회만 이럽니까? 라고 차별이라는 말은 쓸 수 있어요.
어떻게 보면 약간 억울한 면도 있어요, 있을 수 있어요. 뭐 왜 유흥업소는 그렇고 뭐 이렇게 하면서 막 이제 따지는데, 이번에 그 우리 최대준 목사님의 그 카톡 올리신 거 보면 그 잘 쓰신 거예요, 아주. 그게 맞아요. 그러니까 뭐 우리를 유흥업소랑 비교하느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차별이나라는 건 느낌은 받을 수는 있어요, 우리가. 아, 왜 사찰은 안 막아요? 왜 성당은 안 막아요? 이랄 수, 그건 말할 수 있어요. 근데 하지 말아야 할 말이 있어요, 우리가. 탄압한다는 말을 하면 안 돼요. 탄압, 박해라는 말은 이런 상황에서 쓰는 말이 <laughs> 절대 아니에요. 만일에 이런 상황에서 탄압이란 말을 쓰면 예수님이 벌떡 일어나셔 화를 내세요. 사울이나 바울이 일어나서, 그다음에 초대교회 많은 순교자들이 일어나서 우리한테 뭐라 그럴 거예요. 탄압이란 말은, 기독교가 박해받는다라고 하는 말은 이런 전염병 상태에서 서로 살기 위해서 조심하시오라고 규제할 때 탄압이란 말은 절대 안 돼요. 탄압이란 말은 의를 위해서 싸울 때 받는 걸 탄압이라고 그래요. 바울은 그 초대교인들이 왜 탄압받았느냐면은 가이사 로마 황제는 신이 아닙니다라고 주장했기 때문에 탄압받은 거예요. 하나님만이 신입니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 다음에 모든 인간은 평등합니다라고 하는 보편적인 가치를 얘기했기 때문에 탄압받은 거예요. 기독교가 탄압받고 박해받는 것은 바로 보편적인 가치, 영원한 가치, 하나님의 진짜 진리를 얘기하다가 박해받았을 때 그걸 탄압이라고 그러지, 지금은 탄압이 아닙니다. 이거는 그냥 협조해줘야죠. 같이 살아야 되는 거죠. 그리고 지금은, 어, 탄압할 수가 없는 시대예요. 그러니까 아유 차별이 심하다라고는 할 수 있어도, 어, 탄압을 받는다는 말은 사실 안 어울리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지금 예수님께서 천국을 누가 들어가느냐? 누가 들어갑니까? 의를 위해서 탄압받는 자가 천국에 들어간다는 거죠. 그리고 이게 교회에서, 기독교에서 고난이라는 말도 두 가지로 나눠서 써야 돼요. 고난이라는 말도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 안에서 받는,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받는 고난, 그걸 고난이라고 그래요. 근데 베드로가 얘기했지만 자기가 잘못해갖고 맞는 매를 고난이라고 그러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그건 뭐라고 그래요? 싸다 싸. 그러니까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교회가 규제받는 게 탄압인가, 고난인가, 아니면 싸, 싸다? 잘 생각해 보세요. 그냥 아주 가볍게 생각하셔야 돼요. 너무 심각하게 아 우리가 탄압받는다. 아니요. 그거는 그 탄압이란 말에 그 진짜 탄압받은 분들이 뭐라고 그래요. 그거는 우리가 그렇게 쓰면 안 되는 거고, 어, 우리가 조심해서 서로 살자고 하는 것은 중요한 거예요. 근데 이제 뭐 정부는 어쩔 수 없는 게 있는 거고, 또 우리가 또 싫어하는 정부면 더 싫을 수 있는 거예요. 그건 우리의 감정적인 거지만, 아무튼 예수님께서 누가 천국 가느냐? 어, 의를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뭔가 일을 하다가 박해를 받는다. 어, 그런 사람들은 천국에서 맞는 사람들이다. 그리고 여섯 번째 얘기가 하신 게 많아요. 예수님 하신 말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자기의 모든 걸 버린 자, 이건 뭐 당연히. 그래서 뭐 심지어는 자식, 뭐 부모까지 다 버리고 하나님 나라에 올인한 사람, 이런 사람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 근데 반면에 못 들어가는 사람이 누구냐? 쟁기를 들고 가다가 뒤를 돌아본다? 이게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얘기하셨는데, 천국에 어쨌든 들어가는 사람들은 그 하나님 나라에 눈을 뜬 사람, 첫째가. 둘째는 어, 순수하고 겸손하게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고 자기를 낮출 수 있는 사람, 어린아이 같은 사람. 셋째가 마음이 가난하고 늘 비어있는 사람. 그런데 반면에 못 들어가는 사람이 누구냐면은 부자는 못 들어간다 그러시잖아요. 부자는 뭐, 이게 뭐냐면 집착을 말하죠. 집착하는 사람, 미련을 갖고 있는 사람, 자기 물질에 집착하는 사람 안 된다. 그러나 어, 마음이 가난하고 비어있는 사람은 천국에서 받아들여야 된다. 이런 말씀. 그리고 하나님의 정의에 목말라서 의를 행하다가 고난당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 그리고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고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쭉 얘기를 하신 거예요. 그럼 이걸 뭐라 그러느냐? 이거를 저는 천국의 윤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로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들은 예수 믿으면 그냥 다 자동으로 들어가. 저는 이제 이렇게 우리가 믿었잖아요. 우리가 예수 믿으면 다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어떤 죄를 지어도 다 사함받아. 그러기 전에, 그러기 전에 오리지널 복음서에서 예수님이 천국에 들어갈 사람을 이렇게 얘기하셨다는 거예요. 지금 말씀하신 이런 사람들이 들어가. 그러면서 어, 하셨는데 천국에서도 서열이 있더라. 이 얘기도 하셨어요. 천국에 들어갔더니만 서열이 있는데, 그러면 천국에서 그러면 큰 자와 작은 자까지 얘기하셨어요. 그러면 천국에서 큰 자는 누구냐 했더니 여기서도 단연 어린아이가 나와요. 어린아이. 어린아이 같이 낮춘 자가 천국에서는 또 큰 자다. 이렇게 하고. 두 번째 얘기하시면 천국에서 누가 꼴찌요? 했더니 예수님이 실명을 드러내셨어요. 천국에서 꼴찌가 누군지 아세요? 예? 세례 요한이 꼴찌다 하는 거예요. 이거 아주 기가 막힌 말씀이에요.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제일 위대한 사람이 세례 요한 아닙니까? 그런데 천국에서는 이 사람의 꼴찌다. 이 말이 바로 천국 윤리의 역설을 말해요. 또 뭡니까? 세례 요한은 율법의 마지막 사람이에요. 율법에, 다시 말해 인간의 선행으로 천국에 들어갈 수 있고 천국을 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마지막 사람이 세례 요한이고, 그 율법을 가장 많이 성취한 사람도 세례 요한인데, 이런 사람은 천국에 들어갔을 때 겨우 들어간다. 턱걸이 하더라. 턱걸이에서 거기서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은혜로 들어간 사람들 밑에 있더라. 이런 얘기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가 이제 분명하게 생각해야 될 것이 은혜로 들어가고, 그러면서도 예수님은 천국의 윤리를 하나하나 말씀을 하시면서도 오늘 마지막 오늘 읽으신 말씀에 누가복음 십육 장하고 마태복음 이십오 장이 아주 놀라운 천국에서 일어날 일들을 얘기하신 거예요. 왜냐하면 깜짝 놀라더라. 올라가면. 올라갔더니 깜짝 놀랐는데 하나가 어, 부자와 나사로 얘기해요. 아니, 부자는 그냥 생각 없이 돈 벌고 열심히 살았는데 올라갔더니만 지옥에 뚝 떨어져 있더라. 야, 이게 웬, 웬, 내가 왜 여기 지옥에 왔을까? 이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두 번째 놀라운 게 바로 하나님 대면의 날. 평생을 이제 비대면으로 살다가 마지막 하나님을 딱 대면하는 날 전부 다 깜짝 놀라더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지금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던 예수님의 이 여섯 가지, 천국에 이런 사람들을 간다, 천국에 이런 사람들이 크다, 이런 사람이 작다, 이런 사람 못 들어간다라고 얘기하시고 마지막 파이널로 찍은 게 오늘 이 말씀이에요. 뭐냐면 천국에 떡하니, 어쨌든 인자가 오는 날, 이게 천국도 아니죠. 인자가 오는 날 마지막 심판의 날에 딱 섰더니만 거기서 이제 임금님께서 쫙 나누는데 양과 염소, 양은 의인, 염소는 죄인 쫙 나누는데 어, 여기는 천국, 여기는 영벌 해서 쫙 나누는데 아유, 이게 기준이, 기준을 발표하시는데 기준이 너무 황당한 거예요. 기준이 뭔가 했더니만 아시잖아요. 주릴 때 너는 나에게 먹을 걸 줬고, 목마를 때 나에게 마실 걸 줬고, 나그네 되었을 때 나를 돌봐주었고, 헐벗었을 때 입혀줬고, 병들었을 때 나에게 와줬고, 옥에 갇혔을 때 나에게 면회를 와줬고, 여섯 가지 케이스를 얘기하시면서 이 기준으로 쫙 가르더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여기서 좀 다 깜짝 놀라는 거예요. 내가 언제 임금님이 주릴 때 밥을 줬고, 내가 언제 임금님이 목마를 때 내가 물을 줬습니까? 하고 의인들은 얘기하고, 그 다음에 이 죄인들은 우리가 언제 임금님이 목말랐을 때 물을 안 줬고 언제 병들었을 때 면회 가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얘기하더라는 거죠. 그러면서 오늘 이 임금님이 마지막 얘기하는 게 어, 가난하고 어려웠던 네가 살았을 때, 살아있을 때 그 사람들에게 했던 사람들은 의인이 되는 거고 하지 않은 사람들은 죄인인 거야. 여기서 이제 쫙 놀라는 거죠. 그러면 도대체 예수님께서 왜 이 말씀을 하시는가? 천국의 윤리라는 게 무엇인가? 천국에 들어갈 사람 아니면 천국의 삶을 사는 사람들의 생활이라는 것은 어떤, 어떤 것인가? 예배를 잘 드리는 것인가? 아니면 정말 하나님을 맨날 송축하는 것인가? 그게 아니라 제가 이렇게 단어를 만들었어요. 일상의 소소한 섬김을 행하는 사람.
일상에서 아주 소소하게 소소하게 섬길 줄 아는 사람이 천국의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거 아니에요. 오늘 그냥 일상에서 배고픈 사람 밥 사주는 거, 먹여주는 거. 그리고 우리 윤지영 집사님 아플 때 어떻게 해요? 가볼 수는 없잖아요. 마음으로 모아서 기도하는 거. 간절히 기도해 주는 거예요. 간절히 기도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누가 조금 여기 하나 보세요. 주릴 때라는 게 경제적 가난이에요. 그리고 물질적인 고난을 당한 사람. 목마른다는 게 뭐겠어요? 사이다 갖다 주는 건 정말 여러분, 어, 저는 그 이런 걸 느껴요. 여러분 혹시 집에나 매장이나 혹시 사업하시는 분들 누군가가 와서 우체부가 와서 나에게 뭘 우편물을 주거나 누가 택배기사가 와서 뭘 주고 하면 물 한 잔 주잖아요. 너무너무 고마워요. 눈물 날 정도로 고마워요. 그리고 그 물 한 잔 준 집하고 안 준 집하고는 제가 차별을 해요. 그거 아세요? 정말이에요. 제가 이게 제가 이번에 이 부산 저 사람들 다시 봤어요. 인천 사람들은 하나도 물 안 줘요. 근데 이 심지어 이렇게 써놔요. 그 밤새도록 운전해서 오시느라고 얼마나 고생 많으셨어요. 오늘도 잘 비 오는 조심하시고 하고 비타 오백 딱 나와요. 그럼 제가 정성스럽게 일을 해요. 여러분, 이 목말랐을 때 물 한 잔 주는 거 정말 이게 천국이에요. 천국의 일이에요. 그게 다른 아주 소소한 섬김이라는 거예요. 나그네 된다는 게 뭡니까? 이주민이 돼봐야 돼요. 사람이. 한번 변방인이 돼봐야 돼요. 한번 이주민이 되고 변방인이 되고 난민이 돼본 사람들의 심정을 아는 거죠. 그런 사람, 여러분 뭐 난민을 들어오니 많이 그러시면 안 돼요. 난민은 받아야 되는 거예요. 기독교는 그러면 안 돼요. 그 나그네 되었어요. 헐벗었을 때라는 게 뭡니까? 다 빼앗겼을 때잖아요. 다 빼앗겨서 이 겉옷이라는 게 유대인들에게는 생명이에요. 이게 집이거든요. 겉옷이. 그것을 헐벗은 사람한테 뭐 하나 입혀주는 거. 병들었을 때, 옥에 갇혔을 때라는 게 뭡니까? 이게 그거예요. 비난받았을 때, 죄를 짓고 사람들에게 비난받았을 때, 모든 만민들이 그 사람이 죄를 지었다고 퍼부을 때 가서 덮어줄 수 있는 사람이잖아요. 옥에 갔는데 누가 그 죄 지은 사람이 옥에 가고 싶어 하겠어요? 그걸 가주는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들이야말로 천국의 사람들이다. 그리고 이거를 누구한테 했느냐? 하나님께 아니요. 사람에게. 그래서 그 유대계 유명한 프랑스 철학자 그 레비나스라고, 저는 그분의 철학이 거의 이분이 유대교 이 철학인데, 그 타자의 얼굴을 대면하시오라는 거예요. 타자의 얼굴.
타자의 얼굴은 고통의 얼굴인데 그 고통, 고통의 얼굴을 이렇게 틀지 마시고 같이 대면하시고. 근데 이 타자의 얼굴이 어디서 나오냐면 민수기 육 장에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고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드사 은혜 주시기를 원하고, 이게 구약의 축도잖아요. 하나님의 얼굴을 우리에게 이렇게 비추듯이 그 얼굴을 본 사람이 누굽니까? 야곱이잖아요. 내가 하나님의 얼굴을 봤는데 내가 죽지 않았다. 이게 얍복강가에서의 체험이잖아요. 브니엘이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얼굴. 그 하나님의 얼굴이 우리에게 이게 비추듯이 사람의 타자의 얼굴이 너에게 왔을 때, 나그네 된 얼굴, 고통스러운 얼굴, 배고픈 얼굴, 목마른 얼굴들이 왔을 때 그걸 외면하지 않고 소소하게 물 한 잔 주는 거, 이게 바로 천국 갈 사람들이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라. 어렵게 생각. 그리고 이렇게 천국 들어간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이 땅을 사는 걸, 이걸 천국 윤리라 그러고, 사람들은 그걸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역설이라고 그러고, 오늘 본문에서 사람들이 전부 다 깜짝 놀라 뒤, 뒤집어진 거죠, 지금. 나는 천국 갈 줄 알았더니 지옥 와 있고, 나는 지옥 간 줄 알았더니 천국 가 있더라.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나라라는 게 멀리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멀리 있는 것이 아니고 일상의 소소한 삶에서 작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베풀어 준 것들이 다 하나님께서 보고 계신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운 천국의 윤리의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마치겠습니다. 우리 찬송가.